이렇게 계속하면 되겠구나. 탱크로 변해 주더라고. 응. <laughs> 공수대놀이야, 좋은 거 하셨네? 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렇그하그 그렇게 마. 그렇그하그 마. 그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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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서그주고 아니, 아니, 아니아니아니아니아니아니아 그저, 뭐 그저, 뭐니

어안돼안돼안돼안돼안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싸 봐주카요 하하 진짜 없는 거 가지고 엄청 베리베리 다 한다. <laughs> ah rockets it Take cover just point us at him Sherman on under fire Sherman get a 돌아가라, 죽였네? 아휴 저거 또부시고있어 내가 우산으로 조종한다고? 우산 뭔진 모르겠는데 막장, 막장으로 들리네요 다음 여기로 가야되는데 위험했다 제발 사수삼아 사마 위치가 너무 좋다 얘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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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망했어요 망했어요 아... 탱크 터졌어 어? 어? We have a secured sector under attack. Construction is done. Good enough for army. 아, 어, 어라. 도탄? 방... 방금 도탄이었어요? 방금 뭐가 도탄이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기부 탓인가? 아아아아아 10분 남았다. 애들 다왜 이렇게 와? 버렸다. 왕다타 버렸다. 터지고 날. 에어본. Enemy unit d 탱크 많은데 쓸데가 없다 그럴 리가 없지 탱크는 쓸 데가 없, 없을 리가 없어요 예 그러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보급함 해주고 굳이 여기까지는 갈 필요 없어보여서 안하고 있긴 한데

야, 아유, 이제 본 진을 대놓고, 하 는군요. 여 기도 위치 좋다, 여 기도, 위 치는 좋다. 여기는 갈게요. 그 와중에 안 털렸어. 거중이안 털렸어. 오 신기하다. 화기창, 고급창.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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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오 오. 오. 위험했다, 위험했다. 가자, 엔지니어가 더 좋아요. 난 엔지니어가 더 좋아. 여기에 있죠? 들어가고? 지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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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아, 되게 많다. 여기, 동돌 이면 그럴 수도 있죠. 뭘커 절하 죠. 도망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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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a 자 a Mangaja, I go by g 말고, 너 말고 너, 너. 얘는 뭐 I 니 o y 도망 가자. 도망 가자. 도망 가자. 도도 응? 뭐야? 설마 이렇게 하고 있어? 자, 또 도, 도로가 끊겼네요. 잊지 않았네. 어쩐지 뭔가 뭐 이상하더라. 도로가 또 터졌네. 도로가 또 터졌네. 수비수비안 썼, 안 졸르게 신기해. 만 이거 왜안돼왜안돼왜안돼 계속해라 얘들아 다시 s 라고한번더 여기 다시 can't f i 아, 내 도로 내구성 정말, 거지같다한번 더. 여기서 준비하시고. 얘는 다시 넣어주고 넣어주고 수익 좀 빨리 하고, 너도 <목소리> 같이 해라. 양쪽에서 한번 좀 빠르게지 않을까요? 항공 소사, 그렇지. r 틴 바운드 어디? 어디 이번엔 어딘데 자, 어, 오와 w 오라. 와 어? 아무 것도 안 눌렀는데? 내가 n a 본건 o 나안 눌렀는데? I'm going t e n i n g e

어허, 어지 어허, 어허, 어고 하지 마요. 어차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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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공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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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Infantry okay, squad lost. Hey! They got an entire headquarters right on the edge of the town! The 38th SS headquarters has been located just outside of town. Rocket battery neutralized. Okay, battery neutralized. What the Base is under enemy fire. What the boy is have them back to full strength in no time. Get those Nobody fucks with Able Company. <static> mente.. 어? 네. 아싸. 왠지 모르겠는데 뭐가 되네요. 그럴 수도 있죠, 뭘. 얘들아얘들아공격대가 생각보다 쓰다 Enemy unit down. 창고 탱크가 짱은 짱이다. 탱크가 짱은, 짱은 짱이다. <목소리> 탱크가 짱은 짱이다. <목소리> <목소리> 힘들었다. 힘들었다. 이게 끝이야? 이게, 목표 이게 끝이야? 삽질에 삽질 연속이었지만 그래도 어떻게 되었네요 무력화라는 거는 못 했고 시간을더 주면 됐는데